<laughs>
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네, 오늘 어쩐 일로 이렇게 아름답게 오셨나요?
네. 네, 제가 방송 생활 30년 만에 이런 상은 처음 받아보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좀 더 아름답게 하고 와야 되겠다 해서 하고 왔죠.
<laughs> 네, 그럼 수상하신 상이 어떤 걸까요?
네네. 씬스틸러상인데요. 사실은 제가 연기를 더 열심히 잘하라는 의미로 받아들여야겠죠. 네.
다양한 작품에서 참 많은 역할을 하시면서 저도 좀 드라마에서 많이 봤어요.
네네.
네, 현재 뭐 촬영하고 있거나 뭐 앞으로 계획적인 뭐 부분이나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지금 MBC 1일 연속극 촬영하고 있고요.
네.
그다음에 이제 예능 프로 촬영하고 있고. 네네.
더욱더 다양한 작품에서 뵀으면 좋겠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<laughs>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